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도깨비 수진이에요. 오늘 수진 보면 좀 이상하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우자이는 베트남에서 전통 의상 있잖아요. 근데 오늘 다른 의상, 다른 전통 의상 소개해드려요. 이거는 아우자이 마바이라고 불러요. 이거는 베트남 남쪽의 전통 의상이거든요. 그리고 오늘 주제는 bánh mì 파는 게 도전하겠습니다. 오, 반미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트남에서 전통 맛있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수진이랑 bánh mì 받으러 가겠습니다. 가자.
1, 2, 3.
여러분, 오늘 수진이 bánh mì 20개 준비했는데 혹시 하루 중에 다 팔 수 있을까요? 자, 봐볼까요? 와, 진짜 20개예요. 진짜요. 이거는 사용하고 길에 가고 음식 팔 수 있어요. 이거는 베트남 말로 넌강이라고 불러요. 근데 한국에 이거는 없어서 한국말로 어떻게 설명하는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베트남 넌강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정보 나올 거예요. 우리 다른 손님은 찾아봤죠. <laughs> 우리 동료예요. 베트남 스타일이에요. 와, 진짜 무거워요. 어떡해. 지금 우리 사장님이에요. 맛있어요. 오, qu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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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kìa. Khoảng vào đây đi.
하나 크기가 얼마나?
네네네.
한번 먹어볼래? 아, 하나만 좀
네, 만동. 이거 처음 먹어요?
예.
베트남에 와서 어떤 거 먹어봤어요? 베트남 음식.
쌀국수?
쌀국수, 자가.
짜까? 짜까.
오, 이거 맛이 어때요?
맛있네요.
맛있어요? 진짜요? 진심으로?
예.
<laughs> 이 가게가 어때요?
가격이 싼 거 같아요. 합리적인 것 같아요.
내가 혹시 한국 음식이랑 비슷한 거 있어요?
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없은 것 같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근데 방송에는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 촬영하는 중이에요.
아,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음, 네.
진짜 맛있어요?
고수가 없네요.
네. 네, 고수 없어요. 보통 한국 사람 고수 싫으니까 저는 들었어요.
음, 음. 우리 고수 좋아하는데.
어, 그래요? <laughs> 베트남 사람이잖아요.
음,
그러면 그 맛이 보다 가격 괜찮아요? 2만 동 싸 아니면 비싸요?
싸요.
싸요.
싸죠, 싼 편이죠, 그죠?
응.
감사합니다. 네, 지금 해볼래요? 이거 이렇게. <laughs> 아니, 해보세요.
무거워요? 괜찮아요?
중간에, 아, 도깨비 TV?
저 중간에. 네네, 도깨비 TV 봐왔어요?
네. 그, 도깨비 카페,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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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오. 아, 네네네네, 그거요.
예.
네네네.
가입돼 있어요.
그래요? 오. 어때요? <laughs> 아, 진짜. 괜찮아요? 어때요? 느낌 어때요?
뭔가 편한 안락한데?
어때? 안락해?
되게
나 해볼래.
<laughs>
이렇게.
네네, 그러세요. 오오오. <laughs> 그 누나 있으면 진짜 베트남 사람 같아요. 이거 있으면 보통.
아, 그, 모자.
네네네네, 모자.
어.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우리 채널에 보면 구독해주세요. 네, 댓글 남겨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진짜 부끄러워요. <laughs> 구독자분들 이거 해보고 싶어요? 진짜 무거워요. 진짜로. 어디에 가는지도 몰라.
我跳，
我跳。 <laughs> 你好。
这怎么会？
<laughs>
还没照上相呢。
오케이.
啊，美女。
오케이. 1, 2, 4. 와, 진짜 지금 무거워요. 어떻게 발 수 있는지 궁금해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아까는 말했잖아요. 베트남 남쪽의 전통 의상이니까 아까는 다른 사람 저한테 사이건 소녀이라고 불렀어요. 진짜 부끄러웠어요. 저는 하노이 사람인데 근데 사이건 소녀이라고 불러서 좀 행복했어요. 우와, 사주세요. 2만 동이요. 1,000원이요.
어떻게 생겼어요?
네. 이 땡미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요. 그 안에서 소고기도 있고, 네, 반미라고 불러요.
반미.
베트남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저 오늘 왔어요.
오늘 왔어요? 와, 진짜 힘들었겠네요.
2만도.
2만, 오, 네, 감사합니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는지 맛없는지 우리 몰라서 혹시 지금 바로 주세요.
괜찮나요? 근데 맛이보다 그 가격 괜찮아요?
네?
비싸지 않나요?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직 오늘 처음이어서.
아니, 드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bánh mì 들어봤어요? 반미.
아, 예, 네.
혹시 지금 먹어보고 싶어요?
지금이요?
네.
뭐 어떤 거 하는 거예요? 맛 뭐 먹어보고.
2만 동 팔아요. <laughs> 1,000원이에요. 네, 이거 이렇게요.
이게 가장 일반적인 반미예요?
네네. 뜨겁지 않아서 좀 별로 있죠.
아, 원래는 따뜻하게 먹고요?
네네네. 따뜻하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요. 그래도 죄송할 건 아니에요.
<laughs> 조심 들어가세요. 네네. <laughs> 네네네. 바이. <laughs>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조심 들어가세요. 와, 한국 사람 진짜 친절해요. 감동을 받았어요.
아, 저희 방금 밥 먹고 왔거든.
그래요?
맥도날드에서 먹고 왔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혹시 반미 먹어봤어요?
저 여기 살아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비싸.
만동 주세요.
비싸요. 2만 동.
알겠습니다. 조심 들어가세요.
Đấy, bạn bán gì đấy?
Em bán bánh mì ạ?
Em bán bánh mì à?
Vâng.
Này.
Có mua cho em không ạ?
Ờ, trước mẹ mình tặng bạn hoa trước.
Vâng, em cảm ơn. 베트남 남자예요. <laughs> 아, 그 내일 베트남의 여성날이니까 그 오빠 저한테 그 벌금 줬어요. 바이바이. Vâng ạ. 저는 지금 다른 손님은 자고 있어요. 오늘 베트남 가을이니까 날씨가 엄청 좋아요. Đấy, có 10.000 thôi ạ. Một cái thôi cũng được ạ. Vâng. Cho con xin 20.000.
Con đó con. Kẹt gì đây con?
Vâng, vâng.
Đây là lại 3.000 nào. Đấy mày lo tao mua cho mày xông xanh. Đẹp quá, đẹp.
<laughs>
Xinh quá còn gì nhỉ, tao đang
베트남 할머니들이 저한테 bánh mì 소개해주고, 추천해주고 지금 3개 받았어요. 아, 엄청 감동. 오늘 진짜 행복했어요. 아. 이네요.
네.
혹시 반미 먹어봤어요?
아니요?
네네네. 이거요. 이거요. 이거 먹어봤어요?
아니요.
네, 드세요.
이게 다예요. 나머지 큰 돈이.
네네, 괜찮아요.
네, 네, 더 드세요.
맛있네요.
자, 구독자분들이 그 수지는 오늘 다 파는데 근데 지금 딱 하나밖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수지 스스로 먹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먹어봤던 사람들이 이 반미 맛있는지 맛없는지 말해주세요. 그러면 댓글 밑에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 영상도 만나요. 아, 안녕!